왜?
비싸잖아.
안 비싸. 빨리 까! 나. 왜냐면 제일 싼 거 샀어, 거기서.
고마워.
아스파라거스 소세지인가?
응, 응.
이건 카레? 음, 카레.
시장 흑인.
응?
Welcome aboard the plane train. Please hold on. This train is departing.
이 간식. 음. 한 달 만에 먹는 미국 맛. 근데 생각보다 안 짜. 음. 좋아. 안 뜯기지, 잘.
응.
맛은 그거랑 똑같아? 원조랑?
사람이 없어.
Okay, then I'll just have the Shake Shack burger.
The steak, the Shack burger?
Yeah.
Anything else?
얘네들.
Uh, no, that's it.
What's your name?
씩씩. 이게 smoked shake? 음, 야. 그냥 손으로 뜯어 먹어. 됐어, 먹어. 뱅뱅 shrimp. 이게 제일 맛있지. 음, 미국 맛. <laughs>
얘는?
이것도 미국 맛일 것 같아. 치즈 봐. 아, 뜨거워. 음, 이거 맛있다.
이거 먹으면 음.
생선? 음, 맛있네. 크네. 맛있겠네. 맛있을까? 이건 작네. 삼십사?
음?
카드.
이거 찍는 거 아니었어?
응? 오이. 오리지널. 뭐야? 맛있어. 맛있어. 알겠지? 와, 이건 뭐야? 우와.
이런 것도 있어.
네.
벤앤제리. 오늘 세일을 해? 안 하네?
나 안 먹을 거라 상관없대.
털렌티. 어, 오빠 좋아하는 엠, 엠, 매그넘. 하겐다즈 세일 안 해. 어, 이거 세일한다.
<coughs> 처음 먹는 건데?
아, 할로타 물 맛없어.
아,
막, 이건 너무 커. 우와, 이거 뭐야? 달겠다. 치즈케이크 팩토리. 수많은 소스들. 마요네즈는 오뚜기가 짱. 엄청 맛없음. 이거 인기 많다, 이거. 한국인들한테 유명. 어, 이것도 유명했어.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많이 나갔냐? 이렇게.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이거 했나? 기라델. 왜 이렇게 텅텅 비었지? 재고 처리를 안 했구만. 세일 많이 한다. 린츠.
아.
아니야. 젤리. 어, 저기 세일하는데? 헉, 세일 많이 하는데? 와, 왜 이렇게 세일 많이 해? 음, 진짜 많이 하네. 유명하잖아.
어디서? 아, 여기서?
사람, 어, 사람들 사이에서. 어, 이거 처음 본다. 이 치토스. 도리토스. 레이스.
아니, 근데 비행기에서 주는 스프라이트는 안 달던데.
레드불.
그냥 난 이거 먹어도 소용없어.
어, 나는 신상파. 이거 무슨 맛이야?
어?
이거 무슨 맛이지?
크랜베리, 키위,
아, 여기 써있구나. 이거 이쁘다, 이거. 그치?
에너지 주스.
색 이쁘지 않아?
Is this taste?
근데 어, 이거, 이거 식, 이거 맛, 이거 펀치 맛. 이거 만져봐.
이거 망고 로코.
이거 만져봐. 되게 특이해. 까끌까끌해. 그치?
어,
아, 이거 뭐지? 제로래. 제로 울트라?
제로 울트라지 제로가 아닐걸? 이거는 칵테일.
제로 슈가.
어, 아. 왜? 한국에서 요만한 거 파는데.
그니까. 저건 뭐야?
대신 비싸다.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처음 본다.
비슷한 브랜드, 아니, 목적에.
이거, 이거, 이거 수박 맛 맛있어 보인다.